I hear you breathe, but I can't see if you're right here next to me. Something's wrong, wasn't it fun? Is it now we're done? You get dressed, I'm like a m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Oh, I don't know what to say, what to do.
어, 뉴욕 증시는 계속 신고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어, 이제 경계 심리가 확대되는 뭐 그런 기간에 돌입을 했다. 이런 의견도 일부 있어요. 어, 그 주요한 의견 중에 하나가 천구백칠십 년도 이래 첫 번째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그때 시장이 붕괴가 된다. 이런 사례가 여러, 여러 차례 있었다. 돌이켜보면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유는 뭐냐면 경기가 그만큼 안 좋다는 이야기겠죠. 어, 경기가 안 좋으면 어떤 시그널을 보일 수 있을까? 어, 일단 금리 차원에서 어, 이제 장기 금리, 십 년물 금리가 하락을 하겠죠. 어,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어, 경기가 안 좋고 십 년물 금리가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시절에 뭐 에, 증시가 부러지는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지금 어, 유월에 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라는 의견들이 시장에 있습니다. 어, 과연 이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아, 지금은 어, 경기와 물가가 다소 괴리가 되는 뭐 이런 상황이 에, 발생을 하고 있고, 과연 이번에도 유월 달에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된다면 과연 그 증시가 폭락을 할까, 이런 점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되는 그런 시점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개인 소비 지출에 대한 지표가 어, 발표 예정돼 있고요. 어, 예, 여러 가지 이제 어, 연준의 어떤 금리 인하에 대한 여러 가지 예, 인덱스 지표가 발표될 예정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어, 금요일 날은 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게 한 사십 년치 이제 미국 이 년물, 어, 그 다음에 십 년물, 어, 그 다음에 미국 그 테크 기업 백 대 기업 아, 주가 차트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닷컴 버블 시절에, 에, 닷컴 버블 시절에 일단 버블이 뭐 붕괴가 됐고, 일단 그 전부터 뭐, 어, 경기가 좀 하락, 십 년물이 경기가 하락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기술주들이 이제 폭락이 시작이 됐고, 한참 후에 금리를 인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이 망가지고 경기가 안 좋고, 어, 이런 상황에서 후행적으로 연준이 이제 금리를 인하를 했다. 뭐 이렇게 에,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리만 브라더스 사건, 음, 그때도 이렇게 보면 어, 요때는 후행적으로, 어, 선행적으로 어, 리만 브라더스 사건이 터지자 이제 금리를 급격하게 내렸고, 어, 이게 이제 후행적으로 경기가 안 좋아졌고, 어, 그 다음에 후에 이제 기술주가 이제 하락을 한, 근데 조정의 폭이 크지 않았어요. 요때는 아마 기술주의 매수의 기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요때랑 다른 게 어, 연준에서 선행적으로 금리를 인하를 했다. 아, 이렇게 하고 이 이후에 이제 양적 완화라는 걸 도입을 해서 많은 돈을 연준이 이제 풀게 된 뭐 그런 상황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가 한번 나왔었죠. 많은 돈을 풀었으니까 이제 정상화하는 과정, 여기서 이천십육 년부터 금리 인상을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금리 인상을 하고 다시 이제 코로나 이후에 금리 인하를 한 이후 다시 이제 금리 인상을 하게 된 거죠. 지금 현재 어, 오 퍼센트대 이상 이제 금리가 구 점 이오 뭐 유지가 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고요. 현재 과연 어, 어, 과거의 추세로 이렇게 보면 어떤 사고가 생겨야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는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어, 지금 근데 미국에 어떤 그 고장, 고장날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가, 뭐 이런 상황을 유추해서 보면 어, 연준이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는 경우 과연, 아, 아, 과연 시장이 붕괴될 수 있는가, 이거는 좀 미지수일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과거 이제 뭐 닷컴 버블이나 그 다음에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 당시에 이제 뭐 어, 나스닥 빅테크 기업들이 조정을 세게 받았지만, 지금 같은 경우 어떤 그 닷컴 버블 기술주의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때는 뭐 조정을 많이 받았지만, 가령 뭐 금융 쪽 섹터 쪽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오히려 이때 혹시 이런 외란으로 조정을 받는다면 나스닥 매수 시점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더리움도 같이 상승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은 이제 고점에서 어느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 여전히 고점 영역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주봉 개념으로 봐도 어, 아직은 이게 이제 고점 영역대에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에, 이 매매를 함에 있어서 개인들은 과연 이 공포와 탐욕을 견딜 수 있는가? 되게 매매 영역에 있어서는 에이아이나 이런 그 자금을 가진 세력과 싸움에 있어서 개인들이 이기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상승의 구간에 있을 때 이미 이거는 보유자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 에, 매매를 참여를 하는 게 오히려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잦은 매매를 하면 오히려 하우스만 좋은 일 시키는 뭐 그런 이, 에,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오늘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해서 이 점, 어, 이천칠백오십팔을 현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 선물 거래하고 여러 가지 이제 헤지펀드들이, 어, 박스권, 음, 트레이딩 매매를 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너무 심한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피 지수 주봉을 이렇게 보면 고점을 돌파를 하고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여기 월봉으로 이렇게 보면 차트를 보면 삼천선까지는 무난하게 일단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다른 측면에서 이렇게 보면 이제 요거를 뉴욕에 상장돼 있는 우리나라 지수로 이렇게 확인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이더블유아이거든요. 요거를 이제 월봉 기준으로 하면 요거는 지금 칠십 달러를 아직 돌파를 안 했어요. 안 했고 지금 육십칠 달러에 머물러 있거든요. 어, 그리고 현재 환율이 넉넉지가 않은, 않은 뭐 그런 상황입니다. 환율을 한번 볼까요? 원달러 환율이, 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서 천삼백사십사 원을 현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주봉이고요. 에, 지금, 음, 정부에서 뭐 value 프로그램 등등 해서, 어, 기관 주관으로 해서, 어, 저 피비알 종목 중심으로 해서 매수세가 현재 이어지고 있고, 그래서 뭐 현대차라든가 뭐 신한지주, 우리금융지주에 대한, 에, 뭐 매수의 힘으로 현재까지 지수가 많이 올랐거든요. 올랐는데 지금 과연 외국인들이 지금, 음, 배당금을 이제 본국으로 송환해야 되는 그런 시즌이거든요. 달러가 많이 필요한 그런 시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월 초까지는 달러 수요가 많이 있고, 그래서 환율을 어느 정도 윗방향으로 자극하는 뭐 그런 느낌도 듭니다. 이들이 본국으로 상하지 않고 충분히 우리나라 시장을 재투자하는 그런 그 시스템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우리 기업도 어, 후계 구도만 신경 쓰지 않고 충분히 주주 배당이라든가 이런 쪽에도 충분히 신경을 많이 써서 주주 친화 정책, 주주를 위한, 어, 어떤 기업 경영을 조속히 해나가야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달러 환율이 외국인의 수급을 추세적으로 유인하기에는 좀 무리가 따른다 뭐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음, 하여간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 그리고, 어, 미국 증시가 너무 많이 올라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이머징 마켓 쪽으로 좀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고 현재, 에, 이머징 마켓 쪽 자금, 여기 이엠 지수인데 이게 뭐 중국이 포함되어 있는, 음, 뭐 이런 상황이고요. 보유 종목이 이제 티에스엠씨, 삼성전자, 텐센트, 알리바바 이런 쪽에 있는데 지금 티에스엠씨가 팔 점 삼삼 퍼센트 비중이고요. 삼성전자가 삼 점 육팔 퍼센트, 텐센트라든가 알리바바의 비중 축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엠, 이머징 마켓 쪽 이 자금들이, 패시브 자금들이 일단 우리나라 쪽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게 이제 요걸로 보면 알 수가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어, 현재 나스닥 선물은 소폭이지만 강보합에 유지돼 있고, 어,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사십사 원을 현재 유지돼 있고, 어떤 그 배당금 봉급 송환 등으로 해서 환율은, 어, 천삼백사십사 원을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이천칠백오십육으로 해서 영 점 삼일 퍼센트 뭐 상승을 하고 있고요. 오늘 외국인들 선물은 천백오십구억 정도 매수를 유지하고 있는데 매수의 강도는 좀 약해지고 있습니다. 이 종가까지 외국인들이 과연 이런 매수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한, 어, 일주 동안 외국인들이 많이 산 종목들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쪽 역시 그 반도체 축으로 하는 요쪽에 외국인들 기관들 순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쪽, 셀트리온 요쪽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제 방산 쪽도 외국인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에코프로 비엠에서 어, 우리나라 이차 전지 쪽에도 수급이 좀 많이 들어오는 이런 상황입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음, 현대로템, 유진테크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지금 어, 외국인들 관련해서 중국 지금 관광객들이 우리나라 좀 일부 들어오고 있다. 뭐 이래서 뭐 파라다이스 이쪽, 어, 중국 소비 테마도 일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바이오 탑 텐 이 이티에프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어, 요게 이제 바이오주는 성장 기업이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최근에 뭐 상폐 위주의 뭐, 어, 시즌이 돌아와서 여러 기업들이, 바이오 기업들이 그 대상이 될 수도 있고 해서 좀, 어, 여러 가지 불안한 생각도 드는데, 요거는 이제 대표 기업들, 바이오 탑 기업만 뽑아서 뭐 셀트리온, 삼성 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 바이오팜, 어, 에이치엘비 요런 기업들을 묶어서 이제 이티에프를 만들어 놓은, 음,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금리 인하 시기에 바이오주가 상당히 뭐 각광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요건 주, 어, 월봉입니다. 월봉.
이제 뭐 막 시작을 한 듯한 뭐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전성기 때는 만 삼천오백칠십오까지 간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바이오 테마에도 좀 관심을 가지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다음은 이제 뭐, 예, 미국은 금리를 뭐 올해 한 세 번 정도 인하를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하지만 어, 일본은 실질적으로 뭐 yield curve control을 와이씨씨를 포기를 한다 뭐 이러면서 어, 금리를 이제 더 이상 이제 인하를 하- 어, 인하를 하지 않겠다. 그래서 오히려 거꾸로 이제 뭐 금리 양적 완화를 이제 포기하는 듯한 뭐 여러 선언을 하면서 엔화가 이제 강세로 돌아설 수도 있다. 아, 더욱이 엔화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금리에 따라 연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미국은 이제 앞으로 금리 인하를 할 확률이 예, 이제 그 인하할 일만 남았다. 이런 취지에서 엔화는 이제 뭐 최악의 상황은 지났다. 해서 엔화 강세에 베팅하는 뭐 그런 상황이고요. 더욱이 또 이제 미국 그 장기 국채, 삼십 년 국채도 어 이제 투자하는 그런 이중의 메리트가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최근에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상장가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된 그런 상황입니다. 어, 요거를 이제 뭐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 이제 바닥에서 막 이렇게 상승되는 뭐 이런 상황이고, 혹시 이제 뭐 경기가 안 좋아져서 뭐 장기 금리가 뭐 하락을 한다 뭐 그런 경우에 미국 국채 삼십 년 가격은 어, 상승의 확률이 굉장히 높고, 더욱이 엔화 강세에 베팅하고자 하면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투자 상품으로 굉장히 긍정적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시장은 일단 반도체가 우선 선두에 서서 고점을 계속 이어가는 뭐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일단 기대 수익률은 음, 반도체 쪽보다는 어, 바이오 섹터 쪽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타이거 바이오 탑 텐 이쪽에 좀 비중을 실는 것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차전지 섹터도 그동안 많이 못 갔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는 뭐 그런 상황이고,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아까 아, 미국채 삼십 년 엔화 노출 어, 케이비스타에서 운용하는 이티에프거든요. 이것도 중장기적으로 안정자산 차원에서 채권에 투자를 한다, 이런 의미에서 어, 보유를 하면 어, 무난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